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자, 앞에 보이시는 소나타 더 브릴리언트 14년형 모델인데요. 자, 판매 금액은 299만원입니다. 현대기아차 금액 안 떨어지는 거 아시죠? 중형급 세단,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소나타 더 브릴리언트 14년형 모델이 299만원입니다. 현대차, 기아차는 가격 방어가 아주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중고차 사실라 그러면 웬만한 소나타 타실라 그러면 금액대가 좀 많이 비싸실 텐데요. 지금 보고 계신 차 299만원에 판매를 해드리고 있고요. 특별히 가스 차량이라서 유지비 걱정 없이 타실 수가 있고요. 색상도 뭐 은색 계열로, 은회색 계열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관리하는 것도 뭐 어렵지 않고 부담 없이 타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뒤쪽에 사고는 좀 있었는데 상태 너무너무 좋습니다. 엔진 미션 뭐 두말할 거 없고요. 사고가 있다 그래서 못하는 차를 판매하는 게 아니고 수리는 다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타시는데 무방하지만 판매하는 분 입장에서, 판매자 입장에서는 사고 유무를 고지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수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YF 소나타에서 페이스리프트 버전이죠. 더 브릴리언트 14년형 모델이고요. 자, 휠 타이어도 깨끗합니다. 자, 외관 상태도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자, 위쪽 썬팅, 선 바이저 깨끗하고요. 뒤쪽 휠 타이어 역시 깨끗합니다. 후방 카메라, 뭐 내비게이션 이런 것들 다 잘 들어가 있고요. 소나타 마크, 예, 요 후방 카메라 비싼 거 들어가 있습니다. 이따 보여드릴 텐데 스마트 후방 카메라 뭐 이런 거 같습니다. 뭐 30만원대 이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뭐 외관은 뭐 손색이 전혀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최상급 차량입니다. 자, 299만원입니다. 조기 판매 예상됩니다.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소나타 더 브릴리언트 가스 차량입니다. LPI 방식으로 되어 있는 21만 킬로대 주행한 엔진 사운드 한번 듣고 가시죠. 자, 21만 킬로대 주행한 누유 없는 차량입니다. 자, 엔진 미션 관리 상태 너무너무 좋습니다. 21만 킬로 주행한 누유 없는 차량이고요.
자, 운전석 쪽 앞자리 쪽 모습 이렇게 되어 있는데 내비게이션도 있고 이쪽 룸미러 쪽으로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자, 뒷자리 쪽 모습입니다. 뒷자리도 아주 깨끗하죠. 금액이 싸다고 뭐 차가 이상하거나 하지 않습니다. 자, 뒤쪽 트렁크 공간입니다. 자, 가스 차량이라서 뒤에 가스통, LPG 가스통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차는 아쉽게도 뒤쪽에서 약간의 추돌 사고가 있던 걸로 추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에 교환과 단순 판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뒤쪽에 추돌 사고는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수석 쪽 뒷자리 역시 정갈하고 아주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조수석도 아주 깨끗하죠. 자, 299만원입니다. 14년식 모델입니다. 뭐 09년식, 뭐 010년식 이런 게 아니고요. 14년형 모델. 자, 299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상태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뒷자리 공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자리 도어 열었고요. 자, 윈도우 창문인데요. 썬팅은 굉장히 좀 연합니다. 네, 되어 있고요. 자, 뒤쪽에 윈도우 창문, 그 다음에 도어 상태 깨끗하고요. 자, 실내도 이렇게 아주 정갈하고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뒤에는 이렇게 약간 방석 커버 같은 게 좀 씌워져 있는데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건 벗겨내셔도 돼요. 네, 이쪽으로 벗겨내셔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바닥에 매트가 잘 깔려 있죠. 자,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 송풍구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뒷유리 쪽 깨끗하고요. 자, 실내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내도 아주 깨끗합니다. 자, 깨끗한 차량이네요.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룸미러 쪽에 후방 카메라 아래쪽으로 8인치 내비게이션 뭐 이런 것들 다 들어가 있고요. 진동 같은 거 굉장히 느껴지지 않고요. 굉장히 정숙하고 조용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를 열었고요. 자, 앞쪽에 앞쪽도 썬팅이 좀 연하게 되어 있어요. 좀 진하게 하실 분들 하셔도 되고 그냥 타셔도 무방합니다. 깨끗합니다. 자, 도어 상태 깨끗하고요. 스위치 버튼 다 깨끗하고요. 이쪽에 누르시면 전동접이 잘 되고 있고요. 자, 도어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한번 보고 가실게요. 자, 시트도 이제 깨끗하죠. 자, 거슬리는 거 전혀 없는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주유 버튼, 트렁크 버튼, LPG 가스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주행거리는 21만 5천 킬로대, 21만 5천 킬로대 주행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뭐 트립 버튼, 볼륨 버튼 이런 거 있고요. 키는 돌리는 방식인데 리모컨, 그 다음에 이쪽에 스페어 키 하나 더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룸미러가 이게 스마트 룸미러라고 해서 이게 좀 금액이 좀 비싼 거예요. 여기 장착이 되어 있고, 이쪽에 하이패스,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8인치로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후방, 여기에서 지금 항상 이렇게 뒤를 보고 있다가 후진을 넣으면 이렇게 또 한 번 더 바뀌고요. 뭐 이렇게 하면은 좀 더 크게 볼 수도 있고 작게 볼 수도 있고, 이걸 또 이동도 할 수가 있네요. 예, 이렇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신기하네요. 자, 드라이브 들어가 있고요. 예, 뭐 핸들에서 잡소리 나고 이런 건 없습니다. 예. 자, 핸들 잡소리 나는 거 전혀 없고요. 굉장히 정숙합니다. 그 다음에 에어컨 시원하고요. 이쪽에 지금 뭐 내비게이션도 굉장히 선명하게 잘 보이고 있고요. 이쪽에 뭐 블루투스 같은 것도 이게 지금 연결해서 음악을 뭐 들으실 수 있고, 뭐 핸드폰 연결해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이런 것들, 에코 버튼. 그 다음에 안쪽에 보시면은 수납 공간이 있고, 여기 보시면 뭐 이 전구도 있고요. 여기 뭐 SD 카드 이런 것도 있고요. 여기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다 갖다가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 설명서 보증서는 뭐 새거 그대로 보관이 되어 있고요. 자, 앞쪽 대시보드 쪽 깨끗합니다. A 필러도 깨끗하고요. 앞쪽에 여기 돌방은 하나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예, 돌방은 하나 있고, 나머지 것들은 뭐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고요. 자, 천정 쪽, 뒷자리 쪽. 이게 지금 택시 부활 차량인데 믿기지 않아요. <laughs> 정말 깨끗합니다. 일반 차들도 이렇게 요 연식이 요 키로수 되면은 조금씩 사용감이 보일 텐데 요거는 정말 깨끗한 차량입니다. 상태 너무너무 좋습니다. 추천드리는 추천 매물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형급 세단 기름값도 좀 걱정되고 하시는 분들은 가스 차량을 추천드립니다. 굉장히 정숙하고 굉장히 부담 없이 잘 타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Ooh, jolly old Saint Nicholas, lean your ear this way. Don't you tell a single soul.